ASL 시즌 십칠 십육 강 A조 경기 모두 함께 하셨습니다. 오늘의 두 번째 팔 강 진출자 프로토스 김택용 선수 만나보겠습니다. 고생 많으셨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축하드립니다. 아, 최종전 끝에 바라던 다전제 팔 강으로 향하게 되셨습니다. 오랜만에 팔 강 진출이에요. 김택용 선수. 먼저 소감을 좀 듣고 싶은데요.
올라간 건 좋은데 제 게임에 이제 경기력이 좋지가 않아서 마음에 안 들고요. 팔 강에서는 좀 보완해야 될 부분인 것 같아요.
오늘 십육 강전에서는 정영재 선수를 세 번 잡고 결국에 승리를 거두고 팔 강으로 향하셨습니다. 어, 한 경기 한 경기 김택용 선수 쉽지만은 않았던 경기들이었는데 어, 처음에 정영재 선수와 첫 경기를 치렀을 때 이야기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어, 선게이트를 가셨고 배터리까지 지으면서 좀 빠르게 로보틱스로 빠르게 끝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셨던 것 같은데 그때 안 끝났어요. 에스씨브이는 많이 잡았습니다만 끝나진 않았어서 그 이후에 좀 초조해지셨을 것 같았는데 어땠나요?
그게 이제 좀 로보틱스를 멀리 지어야 되는데 제가 이십사 강 때 보성이랑 할 때처럼 좀 멀리 지었어야 돼요. 근데 가까이 지면서 그게 테란한테 이제 들키면서 갑자기 이상해질 뻔했는데, 그래서 처음에 이제 에스씨브이랑 마린을 좀 많이 잡으면서 가난하게 만들었기 때문에 깨지더라도 한번 해보자 했는데 그게 잘 된 것 같아요.
오늘 김택용 선수 경기에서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정말 날카로운 교전으로 좀 어려움을 타개하셨던 것 같습니다. 그때 정영재 선수와의 그 선게이트 실패 이후에도 결국에 좀 난전이 있었습니다만 테란 트리플을 좀 깨는 교전에서 승리를 거두면서 좀 승부처가 됐던 것 같아요. 그때 언덕을 내려가면서 하이템플러를 활용하는 선택이 정말 좋았던 것 같거든요.
어, 네, 그때 이제 소모를 안 해버리면 테란이 이제 업그레이드 돼가지고 병력이 굉장히 세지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거기서 이제 command를 깨면서 그다음에 이제 병력도 많이 소모하고 일꾼도 많이 잡으면서 게임을 좀 유리하게 이끌어가지 않았나 생각이 들어요.
최종전 정영재 선수와의 경기에서도 첫 번째 세트 역시 선게이트를 하셨는데 결국에 그 이후에 토스가 계속해서 좀 본대끼리 부딪히는 것보단 난전을 유도하셨던 것 같아요. 어, 다크 오리진에서의 좀 테란 대 토스 양상이 좀 어떤 게 토스에게 좋은가요?
영재가 좀 공격적으로 하는 스타일이라 제가 좀 리버하면 컨트롤이 잘 안 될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이제 아비터를 택했거든요. 그래서 이제 정면 싸움 하려고 했는데 정면은 좀 안 될 것 같아서 옆으로 돌렸는데 처음에 좀 무리하게 이백 꼬라박을 했어요. 그렇게 이제 박으면서 좀 게임이 이상해질 뻔했는데 두 번째 이제 리콜 마나가 백오십이었는데 그게 성공을 진짜 엄청 대박치면서 그때부터 좀 게임이 기울지 않았나 생각이 들더라고요.
네. 네. 그래서 그 기세를 이어서 마지막 두 번째 세트에서 빠르게 아둔을 짓고 좀 다크 드랍을 선보이면서 테란을 흔들기 시작했습니다. 이후에 좀 질럿이 발업되는 타이밍을 기다리셨다가 좀 빠르게 좀 공격을 치고 나가는 판단이 굉장히 좋았던 것 같은데요. 이 한 타이밍을 좀 노리셨나요?
이게 이제 제가 다크로 피해를 줬기 때문에 저는 좀 거기서 멀티하고 운영하는 테란한테는 좀 안 좋은 상황이었어요. 근데 영재가 나와주면서 저도 병력을 좀 짜내고 있었기 때문에 나왔을 때 어, 이건 무조건 병력 먹겠구나, 네, 그렇게 생각을 했죠.
음. 네. 경험이 많은 김택용 선수일지라도 오늘 경기 중간중간 좀 긴장하는 모습들도 있었습니다만 그래도 결국 노련하게 위기를 극복하고 팔 강에 진출하는 모습이 팬들에게 너무나 인상적이었을 것 같습니다. 바랬던 다전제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싶다는 각오를 경기 인터뷰에서도 좀 보여주고 계시는데요. 다전제에서 어떤 모습 보여주고 싶으신가요?
어, 현재가 그러더라고요. 방송에서 택용이 형 할 게 너무 뻔하다.
어, 오, 네.
그래가지고
비수가 좀 꽂혔을 것 같은데요. 네.
네, 근데 이제 그것 때문에 의식하고 이십사 강 때 뭐 빌드를 준비하고 그러진 않았는데 어, 좀 잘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잘 준비를 해봐야죠. 오랜만이라.
네, 상대에게 읽히지 않는 좀 멋진 모습을 어, 더 준비해 오실 것 같습니다. 자, 십육 강에서 또 연습을 도와준 많은 동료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요. 이 자리를 빌어 감사 인사 한 말씀 해주시죠.
어, 연습 일단 재호랑 지성이랑 영진이 그리고 태수 거의 테란전 위주로 게임을 많이 했는데 연습 도와줘서 고맙고 오늘 또 응원해준 마토한테 고맙다고 전하고 싶고요. 어, 또 팬분들한테 말하고 싶은 게 솔직히 응원 오시는 게 옛날 프로게이머 때 좀 잘할 때 그런 모습을 응원하기 위해서 오시는 건데 제가 그런 모습을 좀 못 보여드리는 것 같아요.
네.
좀 죄송스럽게 생각하고 잘 준비해서 팔 강 때 진짜 좋은 경기력 펼치실 수 있도록 한번 노력해보겠습니다.
네, 현장에 정말 김택용 선수를 응원하기 위해 치어풀까지 들고 팬들에게 너무나 든든한 한마디일 것 같습니다. 다시 한번 팔 강 진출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